안녕하세요, 크로롱입니다. 오늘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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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제가 좀 안 써봤던, 옛날에 제가 어떤 덱을 썼을까라고 생각을 좀 해봤는데 물량덱을 좀 써봤더라고요. 제가 물량덱으로 아레나 2에서 3을 올라왔는데, 그래서 요 물량덱을 초심을 찾아서 요 물량덱을 좀 사용을 해보려고 하는데, 와, 진짜 오랜만인지라 물량덱 가물가물하네요. 일단은 덱을 보면 일단 생산건물 4개, 그리고 해골군대, 요즘 엘리트 바바리안이 많기 때문에 엘리트 바바리안을 잡아줄 카드, 해골군대와 파이어 스피릿, 그다음 정제소 얼음골렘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요 물량덱으로 제가 토너먼트를 한번 돌려볼 거고요. 기대가 좀 됩니다. 어떻게 상대분들이 요즘 반응할지. 요즘 물량덱이 정말 정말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물량덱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Let's go! 자, 첫 번째 판, 네, 시작됐습니다. 상대분 아레나가 아니라 레벨이 8레벨인데, 일단 요 물량덱이 좀 안 써본 지가 좀 굉장히 돼가지고, 다시 한번 만들어 봐야죠. <laughs> 자, 베이비 드래곤. 자, 한번 어그로 끌어주고, 얼음마법사, 오케이. 일단 어그로 한번 끌어주고요. 저 벌룬도 되게 무섭거든요. 침착하게 해볼게요. <clears throat> 일단은 정제소를 좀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대분 덱을 좀 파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정제소를 깔아주고요. 오케이, 해골군대 들어와, 들어와. 무덤 들어왔죠. 아까 얼음 마법사와 무덤 마법을 봐서는 호그라이더나 뭐 다양한 유닛들이 나올 수 있을 텐데, 아직 주 메인 카드가 안 나온 걸로 봐서는 용광로, 그리고 이렇게 얼음 마법사, 뒤쪽으로 고블린 오두막 설치를 했고요. 아, 벌룬이었죠. 그냥 보기엔 잡덱 같은데요. 저는 일단은 계속해서 계속해서 생산 건물을 지어주면서 두 배 타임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배 타임 노려봐야죠. 생산 건물을 계속 해주면 지금 왼쪽에 보시면은 고블린도 은근히 짤짤 데미지를 넣어주고 있어서 좋아요. 정제소. 와, 진짜 물량덱은 진짜 오랜만이에요. 두 배 타임 되면은 가장, 네, 좋은 덱이죠. 저 베이비 드래곤 짜증나는데. 오케이, 지금 이건 막아야 돼요. 해골군대로 막아주고요. 지금 왼쪽에 보시면은 계속해서 지금 데미지가 들어가고 있거든요. 네, 저거 좋아요.
저게 은근히 압박이 되는 거라 바바리안 오두막 하나 더 지어주고요. 자, 앞쪽으로 얼음골렘 요 타이밍이 좀 확 들어가 보죠. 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저게 은근히 무서워요, 저 물량이. 나중에 후반부 가면 장난 아닙니다. 오케이, 벌룬 터졌고. 오케이. 바바리안 오두막 지어주고요. 이길 수 있을까, 요거? 오케이, 이거는 해골군대로 계속해서 잡아주고요. 오케이, 이득, 이득. 이득이죠? 자, 고블린 오두막도 지어주고요. 자, 파이어 스피릿. 자, 왼쪽 저거 은근히 막 부담되거든요. 좋아요, 좋아요. 다 나가겠는데? 아, fireball 잘 썼다. 이건 인정. 이건 인정. 자, 무덤 계속해서 군대 소환해주고요. 왼쪽에 계속해서 압박을 주고 있기 때문에 상대가 오른쪽 안 막아? 자, 고블린 오두막 나가겠는데요? 첫 번째 판은 뭐 가벼운 승리? <laughs> 네, 뭐 첫 번째 판은 이렇게 이겼네요. 상대분이 네, 해골 공격하느라 정신이 없어서 제가 계속 물량으로 밀어붙이니까 방어를 잘 못하네요. 그러면 마지막 판이 되겠죠? 두 번째 판 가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두 번째 판입니다. 두 번째 판은 9레벨 분이라 뭐 몇 레벨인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지금 뭐 제가 목 상태가 많이 안 좋아서 네, 일단은 고블린 오두막을 좀 깔아주고요. 저 고블린 오두막 그거 광고 보고 좀 충격 먹었어요. 고블린들이 막 난리가 났더라고요. 아처의 화살인가? 마지막 화살인가? 뭐 하여튼 그런 광고가 있더라고요. 자, 요거는 뭐 해골 군대가 있기 때문에 오, 여기다 어그로 어그로. Oh my god. Fire Spirit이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잠깐만, 이거 큰일 났는데? 아, 이거 어떡해. 파이어 스피릿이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아, 침착하게 좀 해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파이어 스피릿이 나오네. 그래도 고블린들이 오른쪽에 계속해서 데미지를 넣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제 파이어 스피릿이 뒤쪽으로 나온다는 걸 알았으니까 이제 뭔가의 변화를 줘야겠죠? 마법사. 와, 이거 내 카운터 덱인데? 호그라이더, 오케이. 아, 잠깐만. 아, 이거 아픈데요? 일단 저는 후반부에 엘릭서로 좀 이득을 봐야 되니까 계속해서 네, 엘릭서 정제소를 좀 소환을 해서 좀 이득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다 먼저 파이어 스피릿 다 빼고, 오케이.
감전이 있었나요? 있었던 것 같아요. 정제소 16초 후에 제 반란을 일으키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왼쪽 타워 좋아. 저는 그래도 오른쪽 타워로 타깃을 설정을 하고 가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자, 얼음골렘, 아이스 스피릿. 자, 바바리안 오두막 설치를 했고요. 자, 고블린 오두막까지. 오케이. 자, 용광로까지 설치를 해서 오른쪽에 최대한 부담감을 주고요. 자, 정제소 하나 더 깔아주고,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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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어그로를 끌어주고, 오케이. 아, 괜히 해골군대 뽑았어요. 오케이. 지금 감전 mistake 나왔죠? 바바리안 오두막 한 번 더. 자, 용광로. 자, 고블린 오두막 하나 더. 오케이. 자, 앞으로 탱커를 한 마리를 뽑아주고, 자, 파이어 스피릿 들어가야 돼요. 계속해서 지금, 네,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계속해서 크로롱이 지금 오른쪽으로 압박을 넣어주고 있고요. 아, 네. 좋아요, 지금. 분위기는 괜찮고요. 아, 이게 물량덱이 은근히 좋아서 얼음골렘 압박 넣어주고요. 지금 왼쪽에 지금 바바리안으로 견제를 하고 있어서 해골군대, 오케이. 오른쪽에 계속해서 지금 바바리안 그 오두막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들어가고 있고요. 오, 호그라이더 어그로 한번 끌어주고, 오케이, 요거는 얼음골렘으로 어그로. 자, 요렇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감전을 왠지 뺄 것 같긴 한데 지금 많이 꽂았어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와, 이 물량덱이 어마어마하네요. <laughs> 와, 너무 쉬운 건가? 네, 오늘도 물량덱으로 이렇게, 네, 한번 승리를 가져와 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야, 여러분들도 한번 물량덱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재밌네요. 여러분들도 토너먼트에서 물량덱 가지고서 한번 재밌게 한번 해보시는 거, 네, 추천드리고요. 네, 저도 오랜만에 물량을 써봐서 잘 될지 걱정이 많이 됐었는데 잘 된 것 같네요. 그러면 다음번에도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목 상태가 너무 안 좋았어요. 네. <clears throat> 네, 그럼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